칠월의 무더운 여름날, 김혜윤과 배인혁의 네티즌 어워즈 행보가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다. 십구일 오후 여섯 시 삼십오 분 현재 김혜윤은 사만 사천백구십팔 득표로 여자 연기상 일 위에 당당히 랭크되어 있으며 배인혁은 이천삼백오십팔 득표로 남자 연기상 사 위에 이름을 올렸다. 이 두 스타는 영화 동감에 함께 출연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영화 동감에서 김혜윤과 배인혁은 환상의 케미를 보여주며 관객들을 매료시켰다. 배인혁은 다소 소극적인 모습 속에서도 깊은 속내를 지닌 훈남역을 열연하며 그의 다양한 매력을 발산했다. 그의 섬세한 연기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김혜윤은 사랑의 감정을 밀도 있게 그리고 설득력 있게 전개하며 그녀만의 특별한 매력을 선보였다. 그녀의 연기는 감정의 진폭을 고스란히 전달하며 관객들로 하여금 몰입하게 만들었다. 특히 김혜윤은 국민 첫사랑이라는 닉네임을 얻으며 대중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누리고 있다. 김혜윤은 한 인터뷰에서 자신의 사랑 방식에 대해 당차다고 밝힌 바 있는데 이는 그녀의 캐릭터와도 잘 맞아떨어진다. 그녀의 당찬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으며 이는 네티즌 어워즈에서의 높은 득표로 이어졌다. 두 스타의 행보는 단순한 인기 투표 그 이상이다. 김혜윤과 배인혁은 그들의 뛰어난 연기력과 매력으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네티즌 어워즈에서의 높은 득표는 그들의 인기를 입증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의 노력과 재능을 인정받는 증거이다. 영화 동감에서 보여준 두 배우의 케미는 단순한 스크린 속 연기가 아닌 현실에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김혜윤과 배인혁의 팬들은 이들의 연기와 매력에 더욱 빠져들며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하고 있다. 김혜윤은 그녀만의 당찬 사랑을, 배인혁은 그의 깊은 속내를 담은 연기를 통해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다. 이처럼 김혜윤과 배인혁의 네티즌 어워즈 행보는 그들의 인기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중요한 순간이다. 팬들은 이들의 연기를 사랑하며 그들의 모든 순간을 함께하고 있다. 김혜윤과 배인혁이 앞으로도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그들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 이들의 인기와 행보는 칠월의 뜨거운 여름만큼이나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